안녕하세요. 뉴욕은 잘 갔다 왔고, 다녀온 지 지금 한 10일쯤 지난 것 같습니다. 그 영상을 찍어서 그때그때 바로 편집해서 올리지 않으면 계속 숙제처럼 밀린다는 거. 저처럼 초보 유튜브들은 더 작업을 버떡버떡 빨리 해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맨하탄시는 미국에서 좀 안전한 것 같아요. 그 지하철역이나 뭐 이렇게 일반 돌아다니는 그런 골목골목에 이렇게 보면 불황자들도 많이 없고, 그리고 깨끗하고, 그래서 이제 여행 가기, 여자 혼자 여행 가기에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뭐 많은 도시를 가보진 않았지만 미국 LA 로스앤젤레스 많이 가잖아요. 저도 한 2년 전에 이제 로스앤젤레스 LA에 한 달 정도 제가 살고 왔거든요. 그런데 그 로스앤젤레스하고 뉴욕하고 비교했을 때 뉴욕이 훨씬 안전하게 느껴졌다는 거. 그래서 겨울 뉴욕도 멋지다고는 하지만 저는 좀 파릇파릇할 때 봄이나 아니면 뭐 가을 이쯤 돼서 다시 재방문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경비 같은 경우는 쓰기 나름인데 저희들은 에어 프리미아 그때 왕복으로 130만 원 좀 넘었나? 인당 이렇게 해서 3명 잡고, 그리고 숙소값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숙소값이 좀 비싸게 나옵니다. 숙소값하고 먹는 거하고 하여튼 1,000만 원대는 훌쩍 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뭐 필요한 그런 뭐 선물 같은 거나 선물보다 뭐 자기가 필요한 그런 걸 사다 보니까 더 훌쩍 넘었던 것 같아요. 경비 같은 거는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얼마가 적정하다 이런 것까지는 말씀 못 드리겠고, 단지 비행기가 요즘에 에어 프리미아 이제 그 노선이 생기다 보니까 가격이 좀 많이 비행기에서 좀 줄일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먹는 것도 처음에는 좀 더 아끼려고 했는데 또 가서 보니까 뉴욕에서 파는 뭐 그런 것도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3분의 1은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먹고 3분의 2 정도는 나가서 뭐 유명하다는 곳 이런 데 찾아가서 이렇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고, 하루에 한 번은 이제 카페 가서 이제 커피를 마시고 뭐 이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금요일 날 와가지고 그 다음 주에는 원래 병원 갈 일이 없었는데, 3월 7일 날 예약되어 있던 그 신장내과랑 이제 산부인과랑 같은 날에 잡아주셨는데, 요즘에 이제 파업한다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의사들이. 그래서 신장내과는 더 빨리 오라고 이래가지고 제가 그 다음 주에 제가 서울을 갔거든요. 가서 이제 별다른 그건 없었습니다. 그냥 신장내과 약 타오고, 단백뇨가 신장내과에서 주는 고혈압 약이 이제 좀 효과가 있다 해서 그거랑 그다음에 나머지 약들은 이제 뭐 제가 사는 곳에 내과에 가서 처방을 받아도 된다는 그런 의사 선생님이 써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들고 내려왔는데 이상하게 그날 이 목이 조금 목감기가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싶어서 코로나 검사를 그 집에서 자가로 이렇게 하는 거 제가 있어가지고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또 그 선생님한테 진료 받으면서 말을 하니까 <laughs> 선생님이 코로나 아닌가 이래 하는데 제가 집에서 검사를 하고 왔는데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고 약 타서 나와서 숙소에서 또 그 다음날에 한 번 더 코로나 검사를 한 번 더 했거든요. 코를 좀 세게 쏘가지고 이렇게 나름 한다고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두 번이나. 그런데 계속 목이 칼칼하게 아프고, 제가 2020년도에 코로나를 한번 걸렸, 2020년도인가? 아, 아닌가? 2022년도인가? 아, 헷갈리는데 그때 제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그 느낌을 안단 말입니다. 코로나 걸리면 목이 타들어가요. 목이. 근데 요번에는 똑같이 목이 타니까 저는 이거 코로나 같다고 했지만 두 번이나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게 목감기가 너무 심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병원에 입원해서 검사를 이렇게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루 격리를 해서 보건소에 맡겼는데 코로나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어쩌겠습니까? 다시 집에 와서 격리를 지금까지 쭉 하다가 오늘 내일이면 거진 마지막 일주일이 지나니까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물론 밥맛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빨리 먹고 나서야 되기 때문에 또 3월 7일 날에 이제 또 이렇게 산부인과 항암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6일 날 서울에 올라가야 되니까 이제 잘 먹고 잘 자고 거진 10일을 <laughs> 꼼짝없이 제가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코로나 증상은 아픈데 한 이틀 빡시게 아프다가 하루 몸살 빡시게 하다가 약간 감기기가 있다가 뭐 그 다음에는 괜찮은 정도입니다. TV도 보고 밥도 먹고 뭐 책도 보고 뭐 유튜브도 보고 그래서 푹 쉬다가 오늘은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싶어서 어쨌든 이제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는데 2차, 2차, 3차, 4차, 4차까지 걸린 사람이 있나요? 어쨌든 뉴욕에서는 그나마 다행으로 아프지 않았다는 거, 피곤해서 하루 정도 쉬었다는 거, 그 정도뿐이고, 그리고 이제 다행입니까? 어쨌든 아파도 <laughs> 집에서 아프든지 뭐 우리나라에서 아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여기 와서 이렇게 또 잠시 아프다가 또 일어섰다는 거. 그래도 이제 아파서 막 이렇게 누워 있을 때는 아, 진짜 진짜 우리 환우분들 정말 대단하시다. 늘 그 상태잖아요. 코로나 걸린 그 상태보다 더 심각하게 또 아프고 좌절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참 견디기가 본인도 힘들고 다 힘들다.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약간 서운할 때도 있습니다. 코로나 옮기면 안 되니까. 뭐 음식도 뭐 이렇게 <laughs> 똑똑해서 받아서 <laughs> 그게 당연한 건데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도 뭐 격리는 격리니까 잘 지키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솔직히 운동도 나가도 되지만 그래도 이제 그냥 쉬는 김에 그냥 집에서 쉬고, 운동은 뭐 하려면은 방에서도 할 수 있지만 뭐 하기 싫습니다. 그래서 뭐 얼굴만 도동도동 살이 찌고, 아, 몸무게 재면 90kg 넘을 것 같은데 안 되니까 의사 선생님이 싱겁게 먹고 운동하고 살 빼고, 살 빼란 말을 너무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제 제가 이제 수요일 날에 서울에 가서 일요일 날에 내려올 생각이거든요. 그동안에 이제 걷기 운동도 좀 하고 마스크도 쓰고 걷기 운동도 좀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저 나름대로 또 무슨 또 열심히 하려는 계획이 있었는데, 아, 그 몸이 아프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저의 옛날에 세웠던 계획대로 되지 않고 그러겠는데, 그래도 좀 그래도 좀 정신 차려가지고 이 무기력하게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도 일상생활 속에 또 열심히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코로나로 어쨌든 많이 쉬었고, 그리고 동영상은 이제 좀 글쎄 올렸다는 거. 나머지도 있지만 뭐 그건 별로 <laughs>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 개인 어디에 묻어준다는 거. <laughs> 어쨌든 아프지 마시고 어쨌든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식사 잘 챙겨 드시고요.